자, 긴급진단. 오늘은 조갑제 선생님 모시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언론에 거의 나오지 않은 문제를 한번 꼭 짚어보고 싶으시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어떤 문제입니까?
음, 언론에 단속적으로 보도됐는데 이 북아현 숲이라고 유명한 숲이 있어요.
네.
이 광화문에서 걸어서 삼십 분 되는 거리고, 그 안산, 안산이라고 하면은 높이가 한 이백구십 미터, 남산이 이백육십 미터 좀 돼요.
네.
어, 서울 삼십 미터 높아요.
어, 남산보다 높네요. 그러니까. 네.
서울의 가장 대표적인 도심 숲이죠. 그죠? 도심에 있는 숲, 서울의 자랑이 뭡니까? 도심에 산이 있고 숲이 있어가지고 온실가스를 상당히 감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안산 자락에 있는 게 북아현 숲이에요.
네.
이게 작년 칠월부터 이 벌목이 되었습니다. 산비탈인데 경사가 굉장히 급한데요. 절대로 건축허가가 나올 수 없는 자연경관 지역이고 비오톱 일 등급 지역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작년 칠월부터 이화여대가 기숙사를 짓는다면서 공사를 해가지고 이 광화문 광장에 한 일 점 육 배 되는 숲을 다 없애버렸어요. 나무를 몇십 년, 몇십 센치 되는 이 직경이 나무가 천백 그루 이상 예, 잘려버렸습니다.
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게 산지 전용 허가, 쉽게 말하면 벌목 허가를 받지 않고 한 공사예요.
아, 그렇군요. 일부 언론에서는 이게 그 이화여대 인근에 이른바 원룸, 이 주택 소유주들의 좀 이기주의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은 있습니다만.
그건 게으른 기자들이 서울시청이나 서대문구청이나 이화여대 입장에 서가지고 이 산림훼손을 변호해주기 위해서 쓴 기사예요.
네.
그건 기자들이 아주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 기사를 쓴 것은. 그래서 요즘은 이제 북아현숲 문제가, 어, 다시 쟁점이 됐는데, 그것은 작년 십일월에 이 서대문 구청장에 대해서 산림청이 이 행정지도 문서를 내보냈습니다.
네.
내용은 뭐냐면은 이것은 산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됐을 공사다. 근데 산지 전용 허가를 내지 않고 벌목을 했다. 불법성이 있다. 위법성이 있다. 그러므로 공사를 중단하고 산지 복구를 하든지 다시 협의를 해야 된다. 이런 권고를 내렸습니다. 왜 권고냐?
법대로 한, 네.
왜 권고냐?
예.
요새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 산림청의 권한이 이 서대문구청으로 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법성을 어, 명시하면서 행정처분은 서대문구청장이 하도록 이렇게 공문을 내려보냈는데 여기에 대해서 또 서대문구청이 거부를 해요.
네.
그러니까 중앙기관과 지금 지방기관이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서대문구청에서 내놓는 논리라는 게 이거 누가 봐도 억지예요. 이유는 뭐냐? 그게 옹벽이 있었는데 이것을 담장으로 봐야 된다. 그 부분은 틀렸어요. 담장 안에 있는 산림은 불목 허가 없이 자를 수가 있다.
네.
쉽게 말하면 누가 남산 근방에 옹벽을 쳐가지고 이것은 어, 허가받지 않고 자를 수 있다 하는 그런 억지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또 산림청이 그것은 법리하고 틀린다 해가지고 이 법리 논쟁을 하고 있는 사이에 아직도 공사 중단을 시키지 않고 육 개월째 계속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게 불법 공사입니다. 이게 문제는 서울시, 서울의 한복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제일 우스운 것은 그 도롱뇽을 살리기 위해서 케이티엑스 공사를 중단시킨 환경단체, 또 제주도에서 무슨 그 바위를 지킨다면서 지금까지 시위하고 이 공사를 방해하고 있는 이 환경단체가 딱 입에 저크를 잠그듯이 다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그렇죠. 네. 구럼비 바위를, 네. 그 이유는 뭡니까?
이게 미스터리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불법 무허가 공사가 이대 기숙사를 짓기 위해서 자행이 됐다.
오늘 예,
이 과정에서 에, 광화문 광장의 일 점 육 배에 해당하는 숲이, 숲이 사라졌다.
육백, 예, 약 삼만 평방미터.
이거네요.
그렇죠. 그게 어디 저 강원도에 있는 숲이 아니고 뭐 서울시 걸어서 삼십 분 되는, 쉽게 말하면 남산에 있는 숲이 사-, 그만큼 사라졌다고 이해하면 가장 쉬운 거죠.
서울 시내 한복판입니다. 네.
그리고 도심 숲은 가장 소중한 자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박원순 시장은 어, 있는 숲을 없애도록 한 사람이 또 뭐 서울역 앞에 고가도로에 뭐 숲 새로 만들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보행자 전용 숲공원 통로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니 있는 숲은 없애고 없는 저 도로에다가 숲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럼 여기 배경이 있어요. 왜 이렇게 됐느냐 한 배경 설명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것은 박원순 시장이 취임한 일과 관계가 있어요. 박원순 시장이 취임하지 않았으면은 이런 공사가 있을 수 없어요. 저는 과거에 시장이 이런 허가를 내준 적이 없습니다.
네.
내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어, 비오톱 뭐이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이 자연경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서울시에서 만든 제도예요.
네.
거기는 일 등급 지역이기 때문에 절대로 건축허가가 나올 수 없는 지역으로 십 년 동안 묶여 있었는데, 이게 박원순 시장이 취임한 이천십이 년 이후에 이것을 하향 조정했어요.
그런데 건축 허가가 나왔다. 네. 그 기준을,
유형으로는 일 등급을 유지하면서 개별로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낮추면서 건축허가를 내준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저 생태계의 이 하향 조정은 좀처럼 없습니다. 그것은 상향 조정은 있지만은, 더 엄격하게 하는 수는 있지만은, 그런데 하향 조정하기 위한 그 논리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의혹이 있어요. 이거는 부정의 의혹이 있습니다. 이건 국가적 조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건축허가를 내줄 수 있는 물꼬를 틀면서 산지로 보지 않는다 해서 산지 전용 허가를 생략해 버렸습니다. 서울시와 서대문구청이 이렇게 함으로써 이화여대를 위한 일종의 봉사기관이 되어버렸어요.
네. 특혜 시비가 안 일어날래야 안 일어날 수가 없는 상황이 됐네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원래 기숙사를 짓는다 하면은 상당수 사람들은 그건 학생들을 위해서 좋은 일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숙사를 짓더라도 절대 보존지구를 없애고 지어서는 안 돼요. 기숙사는 어, 캠퍼스 안에 자연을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짓든지 그것이 불가능하면은 캠퍼스 바깥에 지어야 됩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교가 도시, 저, 캠퍼스 안에 기숙사를 짓는다고 고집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멀리 자연훼손을 하지 않는 지역에 땅값 좀 싼데 지어야 되는 것이고, 이 이화여대도 한때 파주 근방에 부지를 정해놓고 지으려고 했어요.
네.
그러나 땅값이 많지, 이제 땅값이, 땅값이 새로 드는데 그렇게 했습니다.
아예 양, 파주로 아예 캠퍼스를 옮겨간다는, 네, 그런 구상도 있었죠.
예. 그, 그래서 여기에 절대로 건축허가가 나올 수 없는 이 지역에 기숙사를 지음으로써 재산상의 이익이 얼마냐, 수백억 이상입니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수백억 원 이상의 특혜를 준 것이니까 그것이 뭐 합법적으로 이루어졌으면은 누구나 수긍할 수 있지만은 그게 불법적으로, 편법적으로, 비법적으로 이루어진 의혹이 있는데다가 산림청이 이것은 불법이다, 공사 중단을 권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복하고 있으면서 공사 계속 강행하고 그 공사의 질이 나빠요.
네. 불복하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공사의 질이 나빠요. 그것은 주택가와 바로 인접해 있는 이 비탈인데 새벽 다섯 시 반부터 공사를 했어요.
네. 아, 이건, 네.
중장비를 동원해가지고. 저 사람이 다섯 시 반에서 한 일곱 시, 여덟 시 사이가 가장 단잠 들 때 아닙니까?
소음공해입니다.
그러니까 중장비를 동원해가지고, 중장비를 동원해가지고 하면은 단잠도 못 자고 깨어나면은 그날 하루는 기분 나쁘게 출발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컨디션도 하루 종일 좋지 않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더구나 이화여대가 기독교 정신의 인재를 기른다는 이 대학이 기독교 정신의 핵심이 뭡니까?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 아닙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웃에 폐를 끼치는 모범을 보이는데, 물론 공사는, 시공사는 대림산업이라는 회사예요. 그렇게 하니까 주민들이 신고도 해가지고 나중에 소음 측정을 하니까 새벽 소음이 기준치 위반이다 해가지고 또 과태료를 물렸습니다.
네.
그걸 두 번이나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새는 공사가 일곱 시로 약간 늦춰졌습니다만은 이런 것이라든지 또 이런 환경영향평가를 사전에 한 걸 보면은 이 공사를 할 때 먼지가 많이 나니까 미세먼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가 기준치를 토-, 초과할 것이라는 예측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네.
이, 이것은 이화여대에서 만든 거예요. 그런데 그 근방에 그 어린이집도 있어요. 근데 미세먼지가 초과할 거라는 예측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껏 어느 누구도 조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서대문구청도 서울시도 대림산업도 이화여대도 지금 현재 미사, 미세먼지를 초과하고 있느냐 없느냐를 측정을 해가지고 거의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일종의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예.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면은 그 북아현동 사람들은 왜 그렇게 순하냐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네.
그 북아현동 사는 분들은 연세가 주로 육십 세 이상이에요.
네. 아무래도 행동력은 좀 떨어지는 연령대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아파트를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사람이 아니라 은퇴한 분들이 거기 아주 살기 좋은 데니까, 또 도심 숲이 있으니까, 또 여기가 안산 지역이 어떠냐 하면은 조선조 때 이 경복궁 터를 잡기 전에 제일 먼저 도읍지로 후보지로 놓았던 데입니다.
네. 네. 네.
거기가.
그래서 무학대사가 나중에 언젠가는 안산을 도읍으로 하는 나라가 나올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이것은 역사지구이기도 해요.
이런, 네, 예언도 했었죠.
역사적, 어, 유래가 있는 숲입니다. 이게 사도세자 아들 무덤도 있었습니다만 요새는 옮겨, 옮겼습니다.
아, 사도세자, 사도세자의 아들이라면 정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들 무덤.
아니면, 네.
아니, 저 다른 아들이죠. 그래서 이런 역사적 그리고 자연경관적 아주 중요한 자산인데, 이것도 이화여대의 환경영향평가에 따르면은 그러니까 이 도심 숲의 가장 큰 기능은 온실가스를 감축시킨 겁니다.
그렇습니다.
온실가스를 감축 기능이 이 숲이 없어짐으로써 온실가스 배출 기능으로 바뀌어버렸어요.
네.
계산에 의하면은 네트로 증가하는 온실가스가 얼마냐? 연간 씨오투 환산, 씨오투, 어, 뭡니까?
네.
그 이산화탄소로 환산해가지고 천백 톤, 매년 천백 톤을 더 배출한다 이렇게 되는데 천백 톤이면 잠보 여객기가 서울 파리를 오백 번 왕복하면서 내뿜는 가스하고 같아요.
이야, 어마어마한 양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가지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는 박원순 시장이 이 일과 과연 어느 정도까지 관련이 있느냐 하는 문제고요. 두 번째는 왜 아주 미세하고 세세한 것까지 엄청난 정보력을 자랑하면서 문제 제기를 하던 국내 환경단체들이 이 문제에 관해서는 일관되게 침묵을 유지하고 있느냐, 이 점입니다.
어, 이 주민들이 오늘 문화일보에 광고를 냈어요.
네.
언론에서 잘 써주지 않으니까 광고가 이렇게 됐습니다.
네.
서울시와 서대문구청은 이화여대를 위한 봉사기관으로 전락, 환경 파괴를 비호하고 주민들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환피아라는 말을 썼습니다. 환피아. 환피아가 뭐냐 하면은 서울시, 서대문구청, 이화여대, 환경단체, 그리고 환경 담당 기자들이
마피아처럼 결탁했다.
일종의 마피아처럼 결탁해가지고 주민들과 환경을 무시하고 침묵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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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환피아.
예, 광고가 지금 이렇게 딱 나왔네요.
예, 환피아란 말인데 이게 왜 이렇게 했습니까?
문화일보에. 네.
이것은 충분히 설명이 가능해요. 첫째, 이화여대의 지금 한동안 그 총장을 지냈던 분들, 내가 알기로는 신일영, 그 다음에 뭐 두 분, 세 분, 세 분이구나.
네.
이런 분들의 정치적, 이념적 성향이 저는 박원순 시장하고 상당히 유사하다고 봅니다.
네. 상당히 궤를 같이 하고 있다. 네.
노무현 정부 때 법제처장을 지내고 비서관을 지냈다든지, 에, 과거에 좌파적 그 공안 사건에 연루됐다든지, 그 다음에 이 환경단체가 상당수가 좌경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그렇다면 이화여대 집행부, 박원순 환경단체는 어떤 공통된 가치관, 이념관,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유추 해석할 수가 있어요. 요새 또 우리 기자들이 어, 상당 부분 좌경화되어 있는데, 상당 부분이라고 그랬어요. 몇, 몇 퍼센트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렇다면은 하나의 가치관을 공유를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특히 좌파적 가치관이라는 것은 사실보다는 신념이 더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른바 좌파 성향의 환경단체들은 환경보존이 목적이 아니고 환경을 앞세운 정치적 투쟁을 하는 게 목적이다.
정치투쟁이 목적이라는 것은 이말 여러 번 뭐 실증된 거 아닙니까?
네.
우리 국민들이 여러 번 실증이 된 것인데 여기에 극적으로 됐는데 특히 박원순 시장은 이미지가 환경시장 인권변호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환경시장 인권변호사예요.
본인이 내세우고 싶어하는 이미지도 바로 그런 쪽이고요.
아니 뭐 세계 어느 나라든지 다 하는 돌고래 쇼도 그 돌고래를 괴롭힌다고 그래가지고 돌고래 풀어준다든지 그 다음에 꿀벌을, 꿀벌을 서울시청 옥상에서 키운다든지 아니면은 광화문에 뭐 농사를 짓는 그 쇼를 한다든지 하는 거 보면은 환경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것 같은데 북아현숲이라는 환경 중에 진짜 엑기스지.
네, 돌고래들의 네, 동물권 보호를 위해서 네, 네, 제도리도 돌려보냈죠. 네, 양봉 사업도 직접 했고요. 모내기 행사를 했습니다. 네,
이것은
네,
그러니까 편법적으로 파격적으로 특혜를 주고 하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건 도저히 그래서 앞으로 최소한 박원순 시장이 환경을 내세울 거는 내세우지는 못할 겁니다. 양심이 있다면은 내세우더라도 이게 아마 그 이제 환경이라는 트레이드마크 하나가 날아가 버렸어요.
네. 이 북아현숲 불법 공사야말로 국정감사가 필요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이 사건과. 국정감사 필요한데 그 전에 우리 주민들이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를 해놨습니다.
네,
근데 그게 아직도 해를 넘기면서 착수가 되지 않아요. 이것은 감사원이 해결하지 않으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서대문구청, 서울시, 산림청이 각각 자기 주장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는 사이에 숲은 날아가 버리고 주민들은 고통을 받고 있고 불법 성공사는 계속되고 있으니까 이게 국가가 있다면, 국가가 있다면 이걸 방치할 수는 없는 거죠.
불법 공사는 계속되고 있고, 네,
또 이 북아현 주민들이 뭐 행동력이 있어가지고 뭐 공사를 몸으로 뭐 막아가지고 중단시키지도 않고 국법을 믿는다고 법적 절차를 지금 계속 밟고 있으면서 오로지 이런 합법적인 어, 항의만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국가가 난 모르겠다 해가지고 감사를 하지 않으면은 이것은 법치국가가 아니죠.
네.
이거 이 무법천지지.
국가의 직무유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백주에 서울 도심에서 무법천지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
네.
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아현동의 북아현숲 문제, 감사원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를 지켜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또 다른 차후 대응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 그렇게 있어야 돼요. 예.
네, 박원순 시장과 환경단체, 아까 제기한, 제가 제기한 의혹에 대해서도 뭔가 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묵묵부답이에요.
네,
이렇게 광고를 여러 번 해서 할, 뭐, 다 대, 대답할 게 없을 거예요. 없는데 일단 이것은 어떻게 보면 또 우리나라 환경정책에서 좋은 선례를 하나 남겨주셨어요.
네.
공사 중단시키고 산림청의 권고대로 산지 복구 명령을 내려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화여대가 돈을 들여가지고 복구, 복구하는데 불가능하지 않아요.
원래 있던 대로? 네.
다시 나무를 갖다 심으면 돼요. 천백 그루를 어디서 사가 와가지고 아름드리 나무를 뭐 돈만 있으면 해결되죠.
아유, 근데 옛날처럼 아름드리 나무나 이런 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돈만 있으면.
돈이 좀 많이 들겠지만, 네.
그걸 많이 들더라도 이렇게 불법적으로 산림 훼손을 하면은, 아니 자기 집 나무 하나를 잘라도 잘못하면 구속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산림법이라는 것은 굉장히 엄격합니다.
네.
자기 사유지의 나무를 해가지고 하나도 자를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럼 선진국은 다 그렇지만은 오늘 천백 그루를 잘랐으니까 여기에 대한 상응한 대가를 치도록 함으로써 우리 산림행정의 획기적인 이정표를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또 하나 이 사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박정희 대통령은 산업화를 통해서, 산업화를 하면서도 산림
산림 녹화를, 네.
녹화에 성공한, 성공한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경우인데, 그 뒤에 이제 지방자치 제도가 이 확대되면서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은 이 권한이 위임되니까 절대로 공사를 할 수 없는데 막 허가를 해줌으로써 산림 훼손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국적으로 저는 한번 전수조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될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산림을 훼손했느냐.
네.
그래서 지금 온실가스 감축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이 범지구적 저 주제 아닙니까?
글로벌 프로젝트입니다.
거기에, 그렇죠. 거기에 정면으로 역행하는 산림, 특히 도심숲 훼손에 대해서는 국가적 조사가, 저 이 사건을 계기로 국가적 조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연 어떤 결정이 날지 궁금합니다만, 만약 이화여대가 산림을 복구해야 한다는 판결이 내려진다면 이것은 대한민국의 산림 녹화, 그 나아가서는 글로벌 차원의 숲 보존 운동의 획기적인 전기가 마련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원순 시장이 이번 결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또 이화여대는 박원순 시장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나아가 환경단체가 왜 침묵하고 있는지도 감사원의 조사를 통해서 낱낱이 하나하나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